스토닉 일 점 영 터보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일 점 영이라고 해서 웬 경차 엔진을 이런 차에다가 넣어놨냐 이런 얘기를 제가 간혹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는데, 어, 생-, 운전을 해보면 생각보다 이 차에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 엔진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실제로 그리고 이 일 점 영 터보 엔진이 어, 지난달에 저희가 파리 한 달 살기를 다녀왔죠. 거기서 시드를 시승했었는데 그 시드에 들어가 있던 엔진도 일 점 영 터보였습니다. 그때 시승했던 이제 선배가 되게 나쁘지 않다, 되게 가뿐하고 경쾌하게 나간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이 차 역시 일 점 영이라는 배기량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 배기량 대비 일상에서 주행을 할 때 굉장히 가뿐하고 경쾌한 느낌이었습니다. 특히 초반 저속에서의 가속이 좋으면, 어, 도심에 막히는 구간이나 이런 데 운전할 때 사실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점이 좋았고, 그래서 뭔가 이 차를 그냥 첫 차로 일상주행을 하기 위해서 사는 분들에게는, 어, 괜찮은 선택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스토닉의 직접적인 경쟁 모델로는 현대차의 코나와 쌍용차의 티볼리가 있죠. 사실 이제 티볼리 다음에 스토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코나가 나왔는데 코나보다는 조금 밀리고 있는, 티볼리에게도 조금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어, 아무래도 제가 코나를 타고 있다 보니까 이 스토닉과 코나의 차이점이 앉았을 때부터 시작해서 외관 뭐 이런 게 좀씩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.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코나는 좀 더, 어, 에스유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 곳곳에 개성 강한 디자인 요소들을 많이 넣었다면, 스토닉은 그런 앞서 얘기했던 코나의 개성 강한 디자인 요소들 대신에 단순하고 얌전하고 심플한 느낌, 그런 차이고요. 그리고 그런 느낌이 실내에까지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실내에 앉았을 때 코나는 좀 더 에스유브이에 앉아있는 느낌이라면 어, 스토닉은 운전할 때의 느낌도 그렇고 뭐 해치백이나 소형 세단에 앉아서 운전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어, 그 이유가 뭘까 계속 생각해 봤는데 이 앞에 대시보드 쪽이 살짝 편편해서 시트 포지션만 조금 올리면 시야는 되게 좋고 그렇지만 세단을 타고 있는 느낌을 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실내 곳곳도 조금씩 다른데요. 사실 그냥 앉았을 때 운전하기 전에 그냥 이렇게 앉아서는 코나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. 이런 공간감이나 이런 데에서는. 근데 이런 디스플레이나 공조장치 이런 수납 공간들이 조금씩 다른 거, 다르더라고요. 일단 이 센터페시아의 디스플레이 위치가 코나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. 코나의 경우에는 이 디스플레이 아래에 송풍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얘가 좀 더 올라와 있다면 스토닉은 이렇게 양쪽에 송풍구가 있어서 얘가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약간 시선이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. 아, 그리고 또 느낀 점은 문짝에 느껴지는 무게가 다르더라고요. 약간 코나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. 이렇게 묵직하게 탁 나, 느-, 닫히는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탁 가볍게 이렇게 닫히는 소리가 났고요. 이거는 코나와, 제 코나와 <laughs> 비교했을 때 제 느낌을 얘기한 거고, 또 이 열에 앉았을 때는 이 열의 공간은 코나와 스토닉 비슷하지만 가운데 열에 그 센터 터널 있죠? 이 열의 센터 터널이 조금 더 스토닉이 낮아요. 그래서 가운데 앉아가는 사람이 있다면, 가족 수가 많거나 하다면 저는 코나보다 스토닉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가운데 턱이 높으면 가운데 앉아있는 사람들은 약간 다리가 올라가면서 좀 과장을 보태자면 쭈그리고 앉는 것처럼 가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스토닉에서는 그게 좋은 것 같고, 또 스토닉에는 다만 요 뒤에 그물망 주머니가 있죠? 그 시트에 요 오른쪽에만 그 주머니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차를 타고 가장 좋았던 점은 제가 이 스토닉이 출시되던 시기에 시승을 했었거든요. 아마 그때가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보통 이제 시승차를 받으면 최고 트림을 차다 타다 보니까 뭐 통풍 시트나 이런 거를 찾잖아요. 여름이다 보니까. 근데 그 당시에 최고 트림이었던 것 같은데 통풍 시트가 없었어요. 그래서 여름에 아, 너무 덥다, 생겼으면 좋겠다 이랬었는데 이번에 이천십구 년형 모델로 바뀌면서 프레스티지 트림의 전 모델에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됐더라고요.
그래서 어제도 사무실에 가면서 낮 되니까 굉장히 햇빛이 뜨겁고 덥잖아요. 근데 이 통풍 시트 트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 네, 지금 공회전 상황인데 어, 공회전 상황에서는 진동이 아무래도 있어요. 삼 기통이다 보니까 귀엽고 자잘한 <laughs> 진동이 있어요. 뭔가 뽀, 뽀로로로로로 하는 그런 진동이 있습니다. 운전대에도 살짝 있고요. 요런 때에도 살짝씩 소리가 조금씩 들리고 진동도 울리네요. 어, 시승 당시에 제가 코나보다 스토닉이 좀 더 정숙성이 잘 잡힌 느낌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있는데, 이 일 점 영 터보 모델은 다른 가솔린 디젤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정숙성. 또 여기에다가, 어, 이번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추가한다면 좀 더 쉽게 운전할 수 있겠죠. 차로 이탈 보조나 후측방 충돌 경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복잡하고 차 많은 그런 도심에서 운전하기 되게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운전대를 살짝씩 움직여주면서 차선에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데 그 힘을 강력하게 주진 않고요. 차선을 좀 넘었을 때 경고음을 크게 울려주고요. 후측방 충돌 경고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또 여기 후방 카메라랑 같이 나오면서 그런 소리를 울려주기 때문에 운전하다가 경각심을 갖게끔 네, 소리를 크게 해줍니다. 근데 일단 이런 소형 차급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, 이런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지금 제 마지막 연비를 말씀드리자면 십삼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네요. 네, 여기까지 제 소감을 말해봤고요. 음, 한 이틀 정도 타보니까 어, 그냥 가볍게 일상을 즐기는 분들에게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고요. 다만 뭐 강력한 주행 성능을 기대하기는 힘들겠죠. 되게 생각난 건데, 어, 코나보다 뭔가 요 앞쪽에 수납 공간이 많은 느낌이에요. 아, 앞쪽에 수납 공간이 좀 더 넓은 느낌이에요. 기분 탓인가? 코나에 짐이 많아서 그런가? 끝!